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원 강사의 모든 것을 공유하는 채널 학원 강사 성공티비의 김홍석 코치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아마 모든 선생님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바로 숙제를 안 해오는 학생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비법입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먼저 숙제를 안 해오는 학생들, 정말 답답하시죠? 특히 매번 숙제를 준비 안 한 채로 교실에 들어오는 학생들을 보면 대체 이 학생은 왜 이러지? 라는 답답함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숙제를 안 해온다는 사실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고 왜 숙제를 안 해왔는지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첫 번째 스텝입니다. 숙제를 안 해오는 학생들의 유형을 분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욕 부족형입니다. 이 학생들은 대체로 학습에 대한 의욕과 관심이 떨어져 있어서 숙제를 해야 할 이유를 느끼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시간관리 실패형입니다. 학습의 의욕은 있지만 시간 배분이 잘 안 되는 학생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단순한 망각형입니다. 숙제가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는 학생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반항형입니다. 규칙을 일부러 어기는 것으로 관심을 끌고자 하는 학생들입니다. 이렇게 나누어 보니 이미 머릿속에 떠오르는 학생들이 있으시죠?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갑니다. 유형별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의욕 부족형 학생들에게는 목표와 동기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 숙제를 완료하면 내 부족한 부분이 어떻게 채워질지, 그리고 이게 시험 점수로 어떻게 연결될지를 명확히 설명해주세요. 또한 칭찬과 보상을 적절히 활용해서 긍정적인 학습 경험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간관리 실패형 학생들에게는 구체적인 학습 계획표를 제공하고 그 계획표를 제대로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숙제를 제출할 때마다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시간을 잘 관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망각형 학생들에게는 매일 숙제의 중요성과 제출 날짜를 반복적으로 강조해주세요. 또한 체크리스트를 제공하거나 숙제를 다시 한번 알림처럼 상기시켜주는 간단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반항형 학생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섬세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야단을 치는 것으론 효과가 없어요. 이 학생들의 기저에는 자존감 부족이나 관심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그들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주시고 충분히 대화를 시도하세요. 필요할 경우 학부모님과 협력해 추가적인 지도 방향을 설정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스텝입니다. 일관성과 체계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숙제를 잘해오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 사이에 명확한 규칙과 차이점을 만들어주세요. 예를 들어 숙제를 잘 해오는 학생들에게는 칭찬과 특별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겁니다. 반대로 숙제를 해오지 않는 학생들에게는 숙제를 반드시 완수해야 하는 책임감을 인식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벌칙보다는 필요성을 느끼게 하는 방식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저 같은 경우 숙제를 부족하게 하거나 힘들어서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 주말에 별도 첨삭 수업 시간을 만들어서 학생들과 함께 보충을 하며 숙제에 대한 필요성과 대화를 나누며 공부를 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야단치고 내일은 그냥 넘어가는 식이라면 학생들은 오히려 혼란스러워지고 규칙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모든 학생들에게 공평하면서도 명확한 기준과 기대치를 전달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세 가지 스텝, 즉 학생 유형 분석, 대응 전략 설정, 그리고 일관성과 체계적인 관리로 숙제를 안 해오는 학생들도 점차 긍정적인 습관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숙제 관리는 단지 과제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학생들의 학습 태도를 전반적으로 개선하는 과정임을 명심하세요. 여러분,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학원이 더욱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발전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